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의 안전라이딩 주제로 영상 찍어서 올리고 있는 애월조단입니다. 예, 이건 얼마 전에 제가 찍어서 올린 영상이고요.
안전 라이딩 영상 올리고 있는 애월.
보시다시피 이제 뭐 화면이 좋죠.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영상이 잘 잡혔고요. 어, 영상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구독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하신 어, 시청자분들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요. 음, 오늘 이 중에 댓글로 질문 남겨주신 분이 있는데 어, 하나 좀 관련해서 영상을 좀 남길까 해요. 뭐냐면 비슷한 질문을 좀 많이들 해주셨고, 안 그래도 제가 언젠가 한번 정리해야겠다 싶은 내용을 마침 남겨주셔서 어, 한번 댓글 읽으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보이란 분이 어, 댓글 남겨주셨고요. 어, 읽어보죠. 뭐 가끔 제 영상 봐주신다는 분이고요. 같이 이제 제주에 살고 계신 것 같아요. 구제주에. 그래서 작년 이천 년, 어, 작년 시월이니까 뭐 아직 한 반년 정도 된 전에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이종소형 한번 떨어지셨다고, 탈락하셨다고 적어주셨어요. 그 다음엔 아직 안 하고 계신데 다시 좀 고려 중이신가 봐요. 어, 이종소형 면허는 바이크 잘 타는 거랑 상관없어요. 그거는 이제 면허 시험, 그 시험 자체를 위한 거기 때문에 어, 여건 되시면 좀 비싸긴 해도 학원에서 따시는 게 편해요. 왜냐하면 학원에서 시험을 보면 상대적으로 붙기가 쉬워요. 매일 그 똑같은 코스를 연-, 열심히 연습한 다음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좀 돈이 비싸긴 해도 음, 편리함의 정도에선 편합니다. 어차피 그거 열심히 한다고 해서 바이크 잘 타는 거 아니고, 바이크 잘 탄다고 해서 그 시험 붙는 거 아니에요. 그냥 되게, 어, 시험을 위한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걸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보시려면은 여러 번 떨어지셔야 돼요. 뭐 운 좋은 사람은 한 번만에 할지, 아니면 뭐 자기가 뭐 코스를 그려놓고 연습을 하시면 뭐 붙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라면 학원에서 그냥 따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학원에서 사는 거죠. <laughs> 어쨌건 이종소형 면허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뭐 좋은 게 있고요. 그렇게 해서 질문이 뭐 따로 올려주셨어요. 첫 번째 질문. 오토바이 타기 전에 안전장비 착용해야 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어, 장비 이용하는 건 알겠는데 제품이 얼마냐 물어봐 주셨어요. 일단 이제 안전장비에 대한 뭐 꼭 해야 된다라는 의식이 있으신 것 같아요. 뭐 꼭 해야 된다기보다 필수라기보다 하면 좋죠. 이게 뭐 자기가 하면 좋은 거고요. 어, 남이 안 하는 걸 뭐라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헬멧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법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불법이니까 안 하면은 어, 그러면 이제 뭐 좀 강력하게 권할 수 있는데, 나머지는 뭐 사실 뭐 내 주변 사람이 하면 당연히 권하겠지만 하라고, 근데 안 한다고 뭐라 하긴 그런 것 같아요. 똑같이 성인이고 뭐 자기 선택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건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라면 이제 하는 걸 권하죠. 물론 하는 게 좋지 않냐. 근데 저도 뭐 모든 안전장비를 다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선택이에요. 개인의 선택.
차를 사더라도 뭐 에어백이 얼마나 잘 돼 있는 걸 사는지, 아니면 뭐 에어백이 없는 차량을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선택이니까 뭐 너무 그렇게 뭐 강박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 가급적이면 하면 좋지 않느냐, 어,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제품은 이거 사실 뭐 다른 질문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잘 몰라요. 이거 제가 뭐 알면 명확히 답변을 드리는데 저도 제가 쓰는 것만 알지 뭐 여러 가지 다 조사해보고 막 시장 조사하고 이러고 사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일단 한번 살펴보긴 할 텐데 잘 모릅니다. 브랜드 포함해서도. 음. 요거는 좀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안전장비 구매하면 한 개 필요해요? 두 개 필요해요? 어, 경우에 따라 달라요. 뭐 헬멧 같은 건, 경우는 하나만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 스타일별로 풀 페이스 헬멧이나 뭐 오픈 페이스 두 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게 있고, 장갑 같은 경우는 계절별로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봄, 가을용 하고 뭐 여름용 아니면 겨울용, 이렇게 많이는 세 개, 많이는 세 개 하고, 아니면 여름, 봄, 가을은 하나 퉁치고 겨울용만 따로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당되는 게 장갑이랑 자켓이랑, 그렇죠. 뭐 부츠도 해당되나요? 부츠는 보통 하나로 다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겨울에 타신다 그러면 이제 겨울용이 아마 따로 있는 게 좋을 것 같고, 겨울엔 그냥 season off하고 안 타겠다 그러면 이제 뭐 하나만 있어도 되고, 아니면 여름에 좀 더워서 힘들다 그러면 이제 두 개 있어도 되고, 그런 거 있고요. 헬멧은 그냥 하나만 있어도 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여름용이라고 헬멧이 따로 있지는 않으니까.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운전면허증 없다고 하셨는데, 어, 차는 저는 차 운전 해보고 타는 거를 권해드려요. 어, 가급적이면 차 운전으로 도로 상황은 많이 익숙해지신 다음에, 어, 바이크를 시작하시면 좋다라는 게, 어, 제가 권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뭐 그것도 선택이니까 제가 뭐 뭐라고 강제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제 잘 모르는데 이제 찾는 방법은 뭐 웹사이트에 찾아보셔야죠. 뭐 어떡하나요? 바이크 용품 뭐 이런 걸로 찾아볼까요? 그럼 용품 몰들 막 있죠. 이런 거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이름으로 쳐보셔도 되고요. 제일 위에 뜨는 걸로 찾아보셔도 되고, 뭐 아니면 옥션에서 찾아보셔도 되고. 근데 옥션 같은 데서 찾기는 조금 뭐랄까 정리가 잘 안 돼 있을 테니까 어디서 찾으면 좋을까요? 용품몰 뭐 이런 데 있네요. 제가 한 번이라도 가본 데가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가봤던 것 같아요. 실제 구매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도. 그래서 보면은 이제 용품들 쭉 나와 있으니까 이 중에서 고르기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파는 데니까 실제로 가격이나 뭐 이렇게 카테고리들이 잘 돼 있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헬멧. 헬멧에 이제 카테고리별로도 있고, 어, 뭐 베스트 모델들도 막 있을 거거든요. 이런 거 순위순으로 보다가 가격대랑 어, 뭐 디자인 같은 거 보고, 뭐 더 자세히 본다 그러면 거기 그 모델에 대한 리뷰를 본다거나, 아니면 뭐, 뭐 오토바이 잡지도 있죠. 잡지 제가 어떤 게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잡지 같은 거 보시다가 찾아도 되고, 아니면 주변에 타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브랜드로 보셔도 돼요. 브랜드로 예를 들면 유명한 브랜드들 있죠. 헬멧은 아무래도 일제 브랜드가 유명한 것 같아요. 아라이 아니면 뭐 쇼웨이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되게 비싸고요. 조금 이제 뭐 처음에 사기 좋은 거 택한다 그러면은 에이치제이씨 추천드립니다. 에이치제이씨. 에이치제이씨는 홍진 헬멧이에요. 홍진 헬멧. 홍진 헬멧인데 어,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요. 이제 가성비 좋은 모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국산이라 뭐 국산 바이크가 상대적으로 좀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헬멧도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뭐 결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헬멧으로 꽤 뭐 해외에서도 호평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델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뭐 이게 아마 재고 모델도 같이 있어서 그럴 거고요. 만약에 이제 뭐 새 모델만 보고 싶다 그럼 찾아보시는 거죠. 에이치제이씨를 인터넷 검색하셔서 원래 사이트 어떤지 보시는 거예요. 어, 회사 사이트 가서 여기 가시면은 이제 한국 사이트 있을 거거든요. 실제 출시하고 있는 제품들, 최근 제품들만 여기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이 중에 뭐 디자인 괜찮은 거 가격대 찾아가 보면서 아, 그 가격대가 나한테 맞는 것 같다 그러면은 뭐 좀 적극적으로 찾아보시면 되겠죠. 뭐 이거 이런 식으로 뭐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싶어요. 저 뭐 이게, 이게 꼭 정답이다 이런 뜻은 아니고 저는 이런 식으로 하는데 뭐 다른 분은 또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자켓이다 마찬가지죠. 자켓은 알레네즈도 조금 고급 브랜드인 걸로 알고 있고 다이네즈도 많이들 타시죠. 다이네즈 어디 있나요? 다이네즈. 이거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하는 거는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제 자켓은 어, 조금 있어서 막 권해드리긴 조금 그렇고, 음, 코미네가 가성비가 좋다고 제가 들었어요. 코미네 브랜드, 일제 브랜드죠. 그래서 코미네도 꽤 괜찮으니까 장갑도 저는 장갑은 코미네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대는 되게 다양해요. 헬멧은 한 이십만 원 정도에서 시작해서 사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십만 원 아래쪽은 조금 이제 신뢰가 좀 덜 가고, 그 규격이 다 있거든요. 어떤 안전 규격. 거기에 맞는 거 충족하는지, 그 다음에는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편이에요. 얼마나 가벼운지, 얼마나 뭐 주행풍이 적은지, 얼마나 안전성이 더 뛰어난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여건 되시면 비싼 걸 사시되 또 그렇다고 또 너무 비싼 거를 굳이 사실 필요는 없고 한 이십만 원 이상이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자켓도 마찬가지예요. 자켓은 이제 계절에 따라 달라요. 아무래도 겨울용은 좀 더 비싸고 여름용은 좀 싸고 그래요. 네, 뭐 보통 이십만 원에서 뭐 오십만 원까지 많이 하는 것 같고 더 비싼 경우도 있으니까 얼마든지 보시고 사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리고 또 부츠, 부츠도 비싸요. <laughs> 다 하려면 비싸요. 다 제대로 갖추면 바이크 한 대 값 나와요. 보통 뭐 백이십오 씨씨를 타신다고 하더라도 장비까지 하시면 꽤 비싸요. 음. 그래서 부츠도 막 이십만 원 막 이렇게 하죠. 되게 비싸죠.
그래서, 어, 처음에 부츠까지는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제 뭐 좀 목 높은 좀 뭐 등산화라든가, 등산화도 많이 비싸긴 한데 등산화 중에 좀 싼 거라든가, 어, 그런 걸로 좀 대용하셔도, 군화 워커 이런 거 좋아요. 워커. <laughs> 워커 충분한, 뭐 완벽하진 않지만 아쉬운 대로 그냥 안 신는 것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워커는 싸잖아요. 예, 워커는 뭐 사, 오만 원이면 사는 것도 있지 않나요? 뭐 실제 뭐 군인들 워커 이런 거 <laughs> 좀 디자인은 별로지만, 예, 그렇게 시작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또 뭐 바지도 비싸니까 뭐 다 비싸요. 바지도 뭐 청바지도 비싸잖아요. 예, 십만 원 정도부터 시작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싸봤자 좋은 것들 이십만 원 넘어가고 그래요. 장갑은 싼 건 오만 원 정도도 있어요. 어, 장갑도 뭐 한 육만 원대 이런 거면 좀 싼, 겨울용 장갑 지금 위에 나와 있는데 여름용 장갑도 있어요. 그래서 장갑 이런 데서 보셔도 되고, 어, 또 슈트는 아무래도 이건, 이건 또 얘기가 다르죠. 이건 뭐 백만 원 넘어가죠. 예, 슈트는 이제 알차 타시는 분들이 타시, 쓰시니까 조금 이제 논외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이제 protector들 이런 것도 다 보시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은 저도 잘 모른다. 하여튼 뭐 열심히 찾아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죠. 두 번째 질문. 일종 보통 운전자가, 어, 오토바이 몇 씨씨까지 타는지 궁금하시다고 하는, 했는데요. 일종 보통, 이종 보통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차량용 면허죠. 일종 보통, 이종 보통 다, 어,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모실 수 있는데요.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뭐냐면 백이십오 씨씨 미만의, 어, 뭔가 엔진, 전기든 뭐 가솔린이든 엔진이 달린 차량이에요. 어, 바퀴 두 개짜리. 어, 그거를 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까지 몰 수 있는 거죠, 보통. 그래서 뭐 매뉴얼이든 기어 변속이 있는 없는 스쿠터든 상관없이 백이십오 씨씨까지 되는 거예요. 법적으로 걔는 이륜 자동차가 아니라 원동기 장치 자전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정확한, 어, 가이드는 어디서 보시냐면 뭐 마찬가지로 네이버에서 찾으시면 돼요. 도로, 도로교통관리공단인가? 도로교통공단. 여기 가시면 관련 법규가 잘 나와 있습니다. 저도 오랜만이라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운전면허에 대한 얘기 나와 있고요. 면허 뭐가 있으려나요? 면허 정, 종별 운전 가능 차량. 예, 이거 보시면 정확하죠. 그래서 일종 보통 면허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일종 보통으로 원동기 장치 자전거 몰 수 있습니다. 또, 어, 어, 일종 소형 면허도 있네요. 저는 이종 소형 면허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일종 소형 면허는 처음 들어봤네요. 이건 무슨 차이가 있지? <laughs> 하여튼 이종 보통, 이것도 자동차 많이 갖고 계시죠. 자동차용 면허. 얘 같은 경우도 원동기 장치 자전거가 있어요. 이종 소형, 이게 이제 일반적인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따로 따시는 면허인데 이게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포함한 이륜 자동차를 모실 수 있어요. 백이십오 씨씨가 넘어가면, 백이십오 씨씨 이상이면 이륜 자동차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어, 이걸 따셔야 됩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 이건 차량은 몰 수 없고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모실 수 있어요. 굳이 이걸 왜 따느냐? 이, 이 면허의 어, 면허 시험은 거의 비슷해요. 이종소형이랑. 근데 면허의 응시 자격이 나이가 어려요. 열여섯 살 이상인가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어, 고등학생 때 뭐 배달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그럴 때 이런 면허를 따갖고 하시는 경우도 있지요. 어, 그렇게 돼 있는데 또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대한, 어, 또 이것도 찾아보면 어딘가 나올 거예요. 백이십오 씨씨 이 미만, 이하가 아니고 미만이에요. 미만이고 이, 이상은 이거다. 그래서 이종 소형을 따신다? 그러면 이제 백이십오 씨씨 이상을 몰 수 있으니까 이걸 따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 일반 자동차 면허 이종 보통이나 일 종 보통을 갖고 계신 경우에는, 어, 백이십오 씨씨 미만의 원동기 장치 자전거만 모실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자동차 운전자가 꼭 이종소형 따고 하셔야 되나요? 해, 해야 되나요? 어, 백이십오 씨씨 넘는 거 타시려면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을 거면 안 하셔도 됩니다. 만 저는 좀 하는 걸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운전 스킬은 또 면허 과정에서 기본적으로는 걸러지니까, 아주 기본적으로 그걸 한다고 잘 타는 건 아닌데, 어, 좀 어느 정도는 되니까 그 정도는 하는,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세 번째 질문. 음, 초보 오토바이 운전자가 무슨 바이크로 시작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게 되게 많이 올라와요, 이 질문이. 근데 좀 입문용 바이크 뭘로 해야 되냐 그러는데 솔직히 저도 몰라요. 제가 뭐 입문용 바이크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입문용이 싸면 되는 건지 아니면 다루기 쉬우면 되는 건지 아니면 뭐 뭔지 모르겠어요. 그 기준이 정확히 있으면 좋겠는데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싼 거면 그게 입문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다루기 쉬, 비싸더라도 안전한 게 입문용일 수 있는 거고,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한번 따로 정리해야 될 주제긴 하겠는데, 어, 저라면, 음, 저라면 이렇게 하겠어요. 저라면 한 삼백 씨씨 이상, 쿼터급 이상, 뭐 사백 씨씨 전후에 에이비에스 있는 바이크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또 너무 어떤 사람들은 배기량이 좋아지면 너무 출력이 과격해져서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저는 또 한편으로는 또 이런 가격대가 올라가면 그에 맞게 안전장치가 좋아지기 때문에 에이비에스도 달리고 또 뭐 더 비싼 걸로 가면 뭐 traction control도 들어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래서 편의 기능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제동 성능도 좋고 오히려 더 좋은 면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경제적 여건에 따라서 맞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처음부터 너무 좋은 걸로 시작하면 좋은 것도 모르지 않느냐, 뭐 그런 의미에서는 조금 작은 걸로 시작하시는 것도 좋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백이십오 씨씨로 시작해야 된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백이십오 씨씨는 더 위험한, 위험한 면이 있습니다. 출력이 약하기 때문에 차들보다 빨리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저는 아, 그래도 이종소형 따시고, 어, 한 쿼터급 정도, 쿼터급 정도 되면 도로에 보통 차량들은 앞지를 수 있거든요. 압도할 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그런 바이크 뭐로 시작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답이 없어요. 나중에 한번 따로 정리할게요. 예. 뭐 죄송합니다만 <laughs> 뭔가 아는 척을 하고 싶습니다만 뭐 솔직한 말로 잘 몰라요. 예. 저만 모르는 건 아닐 거예요. 안다고 얘기하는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바이크로 어, 새로 신차를 구매해야 되는지 중고로 해야 되는지 장단점이 있어요. 당연한 얘기인데 신차는 뭐 속 편한 건 있어요. 뭐 어디 뭐 하자가 있는 것도 에이에스 직접 받으면 되고 하자가 있을 확률도 적고 한데 비싸죠. 근데 중고는 아무래도 싸죠. 한결 확 싸죠. 특히 뭐 일 년 지난 거 이런 것들은 더 많이 싸거든요. 그런데